안녕하세요. 개구리 서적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소개드릴 책은 요술항아리입니다. 요술항아리 구성을 살펴보면 본책 육십육 권, 부록으로 교과서 고사성어 속담 이야기 두 권, 교과서 전래동요 한 권, 교과서 전래동화 다섯 권, 우리 신화 이야기 두 권, 열두 띠 이야기 두 권, 팔도전설 이야기 두 권, 우리 소설 이야기 두 권, 한자 쓰기 워크북, 사자성어 속담 카드, 가이드북 한 권, 단어 문장 받아쓰기 두 권, 전래동요 씨디, 구연동화 씨디 열두 장, 한글 동영상 세 장으로 총 백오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전래동화를 읽히는 이유가 뭘까요? 두 번째 이유는 새로운 어휘학습입니다. 요즘 개정국어 교과서에서는 새로운 어휘를 따로 공부하지 않습니다. 전래동화를 통해 의성어, 의태어, 새로운 어휘를 배우지 않으면 초등 삼 학년이 되어서 글쓰기, 말하기, 내용 요약하기, 용어 이해하기 등 모든 학습에서 어려움을 겪게 될 뿐만 아니라 논술에서도 큰 지장을 줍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사자성어, 속담 및 전통 문화를 통하여 철학적 사고와 역사를 이해하는 계기가 됩니다. 사자성어 속담을 통하여 줄거리와 개념적 가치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논술의 탄탄한 바탕이 되며 또한 전통 문화를 통하여 우리의 역사를 배우는 밑거름이 됩니다. 그럼 요술항아리의 특징을 살펴볼까요? 첫 번째 특징으로 올바른 인성과 가치관을 심어줍니다. 앞에서 전래동화의 특징 중 인생의 교훈적 가치관이 담겨있는 것이 전래동화의 특징이라고 말하듯이 요술항아리 옛 이야기 속에는 희생, 재치, 우정, 지혜, 사랑 등등 다양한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으로 최근 개정된 초등 통합교과서와 국어 교과 전권이 수록되었습니다. 그리고 누리과정 유치원 교사용 지도서, 선정도서이기도 합니다. 통합교과서 우리나라 일 과 국어교과서에 나오는 전래동화들이 거의 모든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유치원 교사용 지도서로 선정된 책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는 사세 누리과정 교사용 지도서 제팔 권 우리나라 백사십칠 페이지에서 백오십 페이지에 나오고요. 청개구리는 백사십오 페이지에서 백사십육 페이지에 나오며 해와 달이 된 오누이는 이백일에서 이백이 페이지에 나옵니다.
세 번째 특징으로 풍부한 상상력과 문제 해결력을 길러줍니다. 전래동화는 아이들에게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책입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사건들을 이겨내고 극복하는 과정이 전편에 다 나오기 때문에 전래동화를 읽게 되면 문제 해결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생각 장면이라고 해서 본책 중간에 글자 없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페이지에서 아이들이 상상하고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게 해줍니다. 네 번째 특징으로 선조들의 생활 모습을 담은 우리 땅, 우리 문화, 전통문화 그림책입니다. 전래동화의 특성상 과거에 우리 삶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전통문화 부분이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십일 번 방아 찍는 호랑이 부록 부분에 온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통합교과서 우리나라 일에 우리의 전통가옥 칠십일 쪽과 연계가 되고 사십 번 냄새 맡은 값은 우리의 전통음식 칠십사 쪽과 연계되고 선녀와 나무꾼은 우리의 전통의상 팔십일 쪽과 연계됩니다. 다섯 번째 특징으로 풍부한 부록을 통해서 전래동요, 민요, 타령, 판소리 등 우리의 전통음악을 수록하여 통합학습을 할 수 있도록 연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자 쓰기 워크북과 사자성어, 속담카드를 통해 한자 학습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여섯 번째 특징으로 세이펜을 활용하면 더욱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제목에 세이펜을 대면 전체 이야기를 들려주고 국어사전, 그림사전 기능이 있으며 생각 장면에서는 내 생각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. 또 책 등면에 큐알코드를 찍으면 전래동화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람도서 통합 독서 가이드를 통하여 다른 아람 상품하고 같이 보면 좋은 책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요술항아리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전래동화라고 생각합니다. 내용도 알차고 수준 높은 그림과 다양한 부록을 담고 있는 종합 선물 세트 전래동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